나와 주세요! 우! 우! 네, 연출을 맡으신 자 서유민 감독님부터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말할 수 없는 비밀 감독 서유미입니다. 아, 이렇게 뜨겁게 환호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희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요. 어, 올해 저희 영화 같이 기적 같은 일들 많이 일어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말할 수 없는 비밀에서 정화 역을 맡은 원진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소중한 연휴, 아니, 연휴가 아니죠. 주말이죠? <laughs> 소중한 일요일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밖이 아직도 많이 추운데 마음 한켠이 좀 따뜻해지는 것 같네요. 어떻게 영화 기대 좀 되시나요? 아, 그런가요? <laughs> 저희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재밌으셨다면 주변에 소개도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말할 수 없는 비밀에서 경복 역을 맡은 안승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영화 안에서 이 노랑머리 튀는 놈이 하나 나오는데 귀엽게 봐주세요. <laughs> 네, 그리고 어, 일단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올 한 해 이십사 년도보다 이십오 년은 스물다섯 번 더 많이 웃는 일 가득하시길 바랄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진 역의 도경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소중한 일요일 날 이렇게 시간을 내서 저희 영화 보러 와주시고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이제 영화가 시작을 할 텐데요. 영화 보시고, 어, 영화가 재밌으셨다면 주변에 계신 소중한 분들에게 많이 많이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저도 그 이십사 년, 이십오 년 스물다섯 번 웃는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같은 거를 하면 여러분 적게 일하고 많이 버세요. 사실 이것도 정화의 멘트인데, 예, 여러분 건강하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오늘 영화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영화 재미있게 보시라고 저희가 준비한 선물, 자, 사인 포스터, 자, 그리고 자, 여러분들 관객과 같이 찍는 셀카, 자, 배우분들 감독님 올라.